이 정권이 경제 망쳐놔, 또 국가 안보, 외교 안보 전부 망쳐놔, 또 나라의 정체성을 다 뺏어버리고 자유민주주의라는 우리 헌법에 딱 못 박혀 있는 우리 국가의 이 정체성도 다 어디다 갖다 내던지고, 어? 거기다가, 어? 이런 중범죄, 확정적 그 중범죄에 휩싸인 사람을, 어? 또 대통령 후보로 내세워 놓고 이런 무능과 이 불법을 은폐하기 위해서 뭘 했습니까? 많은 언론인들 통신사찰하고 우리 당 의원의 현재 확인된 것만 한 육십, 칠십 퍼센트가 우리 의원님들 통신사찰을 받았습니다. 저도 저, 제 처, 제 처 친구들, 심지어 제 누이 동생까지 통신사찰했습니다. 이거 미친 사람들 아닙니까? 어? 이거요. 뭐 오늘 아침에 보니까 그 어느 언론에서 앞에 일면 제목으로 자기가 총장일 때는 이백팔십만 건 통신조회 해놓고, 어? 지금 공수처하고 검찰에서 좀 한 거 가지고 내로남불이라고 그러는데 일 년에 형사사건이 백만 건이 넘습니다. 그러면 또 어떤 한 건에 수십 건의 통신조회를 하기도 하고, 그 매년 우리 의원님들이 가을 정기국회 때 이 국정감사 오셔가지고 저희가 통계로 다 드리는 것이고, 국회의원과, 어? 언론인을 이렇게 사찰하면 국회의원 보좌관만 사찰해도 난리가 나는 것입니다, 원래. 그런데 심지어는 우리 당 의원들 단톡방까지 털었어요. 그럼 결국 다 열어본 거 아닙니까? 어? 이거 놔둬야 되겠습니까? 어? 이 공수처장 사표만 낼 것이 아니라 당장 구속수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지금이 어느 때인데, 어? 이게 뭐 사십 년 전, 육십 년 전, 오십 년 전 일도 아니고 지금이 어떤 때 이런 짓거리를 하고, 어? 백주대낮에 거리를 활보합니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게? 이 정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정권 교체 못하면요, 저 대장동에서 벌어들인 돈 하나도 환수하지 못하고 저 돈 가지고 배 두들기면서, 어? 호의호식하는 거 우리가 눈 뜨고 봐야 되고, 또 저 사건에 연루가 돼가지고 억울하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분들의 가족 명예도 짓밟힐 것이고 회복될 수 없고, 또 우리 당 정치인들 사찰을 넘어서서 아예 단톡방까지 들어가서 본 이런 세력들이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할 것입니다. 이 야당이라는 거는 존재할 수가 없어요. 예? 이거 뒤집어 놓지 않으면은 아마 제가 과거에도 그런 말씀 한번 드렸습니다마는 정말 우리가 정신 차려서 제대로 힘을 모아 정권 교체하지 않으면 아마 이제 자기들이 이십 년, 오십 년을 계속 해먹는다고 했으니까 아마 우리 당도 뿌리를 뽑아버릴 것입니다. 투쟁해야 됩니다. 법이, 법과 이 사법이 공정하면 저희가 점잖게 대하면 되는데 이 법과 사법이 완전히 하수인 노릇하고 기울어져 있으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민주당 사람들 잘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도 이제 투쟁해야 됩니다. 대구가 앞장서 주십시오. 저도 혼신의 힘을 다해서 분골쇄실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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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